내 여자친구가 아무리 이뻐도 손만 잡으면 좋겠어요? 예? 딴 것도 한번 해봐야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입니다.
빰빠라밤.
많은 종목수를 가져가든지 적은 종목수를 가져가든지 실제로 근육이 받는 자극은 생각보다 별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괜히 여러가지 운동하지 마시고 벤치프레스에만 집중해도 가슴 근육을 키울 수 있다. 기본에 집중하자. 이게 파워게르만님이 최근에 올린 영상에 대한 결론인데요. 일단은 이 영상은 파워게르만님을 저격하는 영상은 아니고요. 저도 그분의 의견에 적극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하지만은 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저는 그분과는 약간은 생각이 다르다는 걸 말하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수준에 이르기까지는 한 부위에 세 가지 정도의 운동만 해도 그 부위를 발달시키는 데는 괜찮다. 맞습니다. 이게 파워게르만님의 주장인데요. 저도 그 의견에 적극적으로 동감을 하고요. 하지만 파워게르만님 같은 경우에는 파워리프팅을 이제 기본으로 하시는 분이고, 저는 이제 보디빌딩을 기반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인데, 그분의 의견과 제가 약간 다른 게 뭐냐고 하면은, 아무리 초보자라 해도 이 벤치프레스 하나만 해갖고는 멋진 가슴을 만들기는 힘들다. 특히 한 부위에 한 세 가지 정도의 운동은 너무 적다. 팔이나 복근 같이 작은 근육 같은 경우에는 한 부위에 세 가지 정도 운동을 해도 그 부위를 발달시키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으나, 이 가슴이나 등같이 큰 부위는 아무리 초보자라 해도 세 가지 운동은 너무 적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슴 운동을 하면은 이 가슴 중간 부위나 아랫 부위는 굉장히 쉽게 발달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슴 윗부분은 굉장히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초보자분들이라 해도 윗가슴 운동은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필수로 해줘야 됩니다. 필수. 선택이 아닌 필수로 윗가슴 운동은 해줘야 되는 부위입니다. 초보자라 해도 윗가슴 운동을 하지 않고 벤치프레스만 해갖고는 절대 가슴 근육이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아주 힘듭니다. 타고난 사람이 아니면은. 그래서 골고루 근육 발달시키는 게 목적인 저희 보디빌더 입장에서는 아무리 초보자라 해도 윗가슴 운동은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사항으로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무조건. 저 역시도 초보자 시절 때부터 벤치프레스만 하지 않고 윗가슴 운동, 아랫가슴 운동 전부 다 무지하게 열심히 했습니다. 벤치프레스만 하고 안 그랬습니다. 참고로 피리스 같은 경우에는 헬리니 시절 때 윗가슴이 너무 약해서 윗가슴 운동만 한 6가지, 7가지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저는 파워게르만님의 생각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그분과는 약간은 생각이 다르다. 초보자라 해도 가슴 운동할 때 여러 가지 해보는 것도 괜찮다. 여러 가지 운동해보고 자기 잘 되는 걸 빨리 찾는 게 초보자 시절, 헬리니 시절 때 해야 되는 거다. 그렇게 비효율적인 거 아니다. 정답을 찾아가는 게 왜 그렇게 비효율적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이 큰 부위인 가슴 근육이나 등 근육, 하체 같은 경우에는 너무 극단적으로 한 가지 운동, 세 가지 운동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여러 가지 운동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 아니, 맨날 체육관 와갖고 벤치만 하면은 재미없잖아요. 예? 내 여자친구가 아무리 이뻐도 손만 잡으면 좋겠어요? 예? 딴 것도 한번 해봐야지. 여러분들, 운동의 정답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해보고요. 내한테 잘 맞는 운동, 잘 되는 운동이 바로 정답인 운동입니다. 헬린이 시절 때 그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운동하실 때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빠빠라밤.